국민의힘은 뭐 당연히 발칵 뒤집히죠. 국민의힘에서는 장동혁 대표가 오늘 긴급 기자회견을 했습니다. 조금 전에. 그래서 아니 정부에게 물가를 잡으라고 했더니 이진숙 전 위원장을 잡겠다고 이런 짓을 하고 있다. 지금 이 체포는 범죄에도 해당하지 않고 체포 요건에도 맞지 않는다. 뭐 장동혁 대표는 판사 출신이죠. 그리고 조금 전에 이제 말씀드린 그때 필리버스터도 있고 했기 때문에 변호인이 그 사실을 경찰에 구두로 알렸고 서면으로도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했다. 그런데 경찰은 출석 불응을 이유로 체포영장을 신청을 했다. 그런데 검찰이 청구하고 법원이 발부했다. 자, 이 대목도 짚어봐야 됩니다. 왜냐하면은 이 경찰이 체포영장을 직접 청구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검찰에 그 신청을 하죠. 그러면 검찰이 그것을 법원에 청구를 하죠. 그럼 법원에서 발부를 한 건데, 그러면은 경찰, 검찰, 법원에 다 짰다는 이야기냐. 다 이렇게 짰으면은 그것은 또 하나의 어떤 커넥션이 돼서 그 의혹이 되는 것이고, 또 혹은 이 경찰이 이 체포영장을 신청을 하면서 어떤 서면으로 불출석할 사유서를 받은 이런 것을 거기다가 끼워 넣지 않고 그냥 불출석했기 때문에 체포해야 된다고 했으면은 이것은 불법이라는 것이죠. 자, 그래 속였다는 겁니다. 그래서 그 부분도 살펴봐야 된다는 이야기고, 만약 그러니까 경찰이 구두로 출석할 수 없다는 사실을 통보받았다는 수사 보고서와 서면으로 제출된 불출석 사유서를 수사 기록에 첨부하지 않고 영장을 청구했다면은 모두 다 직권남용죄로 처벌받아야 마땅하다. 첨부가 돼 있음에도 영장을 발부했다면 신청하고 청구하고 발부한 모든 사람이 처벌받아야 마땅하다. 어떤 경우에도 경찰은 책임을 피하기 어렵다.